안녕하세요, 마리투리입니다. 오늘은 이번, 이번에는 아임스타 카드 뽑기 마지막을 찍었었잖아요. 왜, 왜 삼 탄을 찍으려는 게 아니고 내부 찍는 거 깜빡했더라고요. 그래서 내부를 보여드릴 건데, 어, 내부 한번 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내부는 이렇게 생겼는데, 생긴 건 내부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가 동전이랑 이런 필요 없는 카드 넣는 데고요. 밑에는 왕창왕창 동전이 깔려 있습니다. 이건 카드니까 여기다 두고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소야 소리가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원리가 살짝 과학적 원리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참 막대가, 막대가 이게 불편한 점이 뭐냐면요. 지금 이 막대가 이 길쭉하잖아요. 이게 지금 이 막대가 되게 길쭉해요. 마술봉, 어, 마술왕의 그 마술봉이랑 붓펜이랑 연결, 연결을 시켰어요. 그런데 이게 자꾸 빠, 돌리면 빠지고 돌리면 빠지고 그런 점이 조금 불편하는, 한다, 하다는 점입니다. 이렇게 안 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불편해요, 되게. 불편하고. 어, 카드 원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술봉이 내려가서 여기다가 마술봉을 끼워 넣는 데고요. 어, 제가 지금 안, 바퀴 달린 의자에 앉아 있는데 불편합니다. 굉장히. 자, 이렇게 카드를 이렇게 넣어야 돼요. 지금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마술봉을 끼우는데, 그리고 원리가 이렇게 돼요. 이거 끼우는 법은, 끼우는 거는 이 마, 먼저 이 마술, 먼저 카드를 빼주시고요. 카드를 빼주시고요. 이것도 빼주시지는 않으셔도 되는데, 카드를 이렇게 빼주시고요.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요. 그래야지 가장 좋, 좋아요. 이렇게 하시고요. 마술봉을 제일 먼저 끼워주시고, 이렇게 끼워주세요. 끼워주시면 이렇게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카드를, 카드를 잠시만요. 이렇게 끼워주시고요. 돌아, 돈, 도는 거는 보세요. 이렇게 빠지게 됩니다. 이게 꼬, 이게 고무줄, 고무줄 때문에 한 장 한 장씩 빠지게 되는데 여러 장씩 빠질 때가 종종 있어요. 그리고 불편하신, 불편할 수도 있는 점이 이게, 이게 카드가 꽉 차지 않으면 잘 안 된다는 점이에요. 그 점이 조금 불편합니다. 그리고 여기 안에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가 지금 이게 지금 거의 봐보세요. 들렁들렁 하죠? 이게 빠진 거예요, 지금 이게. 그러니까 잘 안 되는 게 있고요. 배터리가 십구 퍼센트 남았네요. 빨리 찍어야 돼요. 이거를 연결시켜 주셔야 돼요. 이렇게 연결을 딱 이렇게 시켜주시면, 제가 지금 한 손으로 하고 있어서 연결시켜 주세요. 네, 이렇게 연결시켜 주시고요. 이거, 이거는 나중에 끼워야겠습니다. 자, 아무튼 카드가 그 두, 자기가 벌려놓은 두께만큼 차지 않으면 그게 잘 안 나와요. 그 점 조금 주의하시면서 만드셔야 돼요. 자, 이거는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되고요. 아, 제가 이거, 이런 걸, 이거 두 개를 왜 해놨냐면요. 카드가 옆으로 자꾸 쏠려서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한 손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불편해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카드를 착착 해서 해야 돼요, 지금. 착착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거랑 이거를 해주시고 카드를 끼워주셔야 돼요. 이렇게 끼워주셔야 돼요. 끼워주시면 카드를 끼워주시고 돌려주시면 카드가 이렇게 나오게 되어 있죠. 여러분 이거 참고하시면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만드는 거 추천해드려요. 안녕.